안녕하세요. 공구더키 채널 더키 인사드립니다. 예, 오늘은 어, 여러분들한테 고체연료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가지고 나왔습니다. 어, 날씨가 아직은 좀 쌀쌀해서 캠핑 가시거나 야외 활동하실 때 추워가지고 보온을 찾는 분들이 많으신데요. 그럴 때도 사용할 수 있는 어, 제품입니다. 고체연료 같은 경우에는 제일 많이 사용하는 거는 사실 건설 현장이에요. 음, 우리가 겨울철이나 아니면 날씨가 추울 때 콘크리트 타설을 하고 잘 굳지 않기 때문에 양생을 시켜서 좀 굳히거든요. 그때 실내 온도를 좀 높이려고 옛날에는 이제 뭐 갈탄이라든가 뭐 인체에 많이 유해한 제품들을 태워서 그 온도를 높였는데, 그러다 보니까 사람이 질식하는 사고도 생기고 위험한 요소가 있어서 몇 년 전에 정부에서 이제 그 사용을 금지시켰죠. 그러면서 어 대체품으로 사용 나오게 된 게 이 고체 연료인데, 삼 년 전인가 그때 엄청난 그 대란이 있었잖아요. 구하기 힘들어가지고 이게 대란이 있었습니다. 그런 제품이었고, 말통으로 보통 이렇게 출시가 됐어요. 처음에는 이런 말통 같은 경우에 사용 시간은 여섯 시간에서 한 일곱 시간 정도 사용을 하시는데, 이 안에 철판이 들어있는데 그거를 이렇게 꺾어가지고 넣으시면 한 세 시간에서 다섯 시간 정도 연장을 시킬 수가 있어요. 천천히 그 연소가 되게 하면요. 그러면 한 열 시간에서 열한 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. 처음에는 건설 현장에서 어떤 양생 용도로 나왔지만, 어 지금 현재는 음 우리가 캠핑 갔을 때 어떤 불멍, 장작을 쌓아서 불멍을 할 수도 있는데 시간도 오래 걸리고 나무를 이렇게 태우는 게 쉽지 않잖아요. 그래서 여기다가 간편하게 불이 진짜 한 일 초면 붙거든요. 간단하게 불 붙여서 난로로 사용하거나 불멍으로 용도로 사용하거나, 아니면은 어떤 분들은 솥뚜껑 같은 것도 얹어서 그 고기도 구워 드시고, 요리 뭐 냄비 같은 거 올려서 라면도 끓여 먹고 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그런 조리용으로도 사용하실 수 있고, 이렇게 작은 용도로 나와서 휴대가 간편하게 사용하실 수도 있는 제품입니다. 그래서 지금은 이제 많이 시중에 많이 퍼져서 아마 잘 사용하고 계신 분들 많을 거예요. 그렇다고 인체에 아예 무해한 건 아니에요. 이게 메탄올로 만들어졌는데 실내에서 사용하면 예, 위험하실 수도 있으니까 절대 실내가 밀폐된 공간에서는 어, 사용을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러면 어, 밖에 나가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얼마나 화력이 되는지, 그리고 얼마나 쉽게 불이 붙는지, 그리고 젤의 형태는 어떤, 어떤 형태인지 이런 거를 한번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일단 이 고체연료 그 일 리터짜리 먼저 열어서 한번 불을 붙여봐서, 불을 붙여보고 한번 그 화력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한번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. 따면은 네, 내용물이 이렇게, 네, 이렇게 파란 색깔 액체가 그 젤 같은 액체가 들어있고요. 요게 졸라 파워, 이게 지금 고체 연료입니다. 네, 불을 붙이고 일단 휴지를 한번, 휴지랑 종이를 한번 태워 보겠습니다.
이렇게 해서 위험하니까 불 붙일 때 조심해 주시고요. 이렇게 하시면 지금 어, 보이실지 안 보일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불이 붙은 상태거든요. 네, 한번 휴지를 한번 태워 볼게요. 예, 불이 금방 붙는 거를 보고, 보실 수 있, 있을 겁니다. 그리고 이렇게 에이포 용지도 한번 불을 붙여 보겠습니다. 네, 금방 불이 붙죠? 이렇게 불이 붙은 상태에서 난로로 사용한다거나 아니면 뭐 음식을 그 조리할 때도 사용할 수 있어요. 예, 그렇게 해서 사용을 하시고, 예, 그 끄실 때는 이 액체가 고체 연료가 다 닳을 때까지 뭐 사용을 하셔도 관계없지만 이렇게 뚜껑을 덮어서 산소를 차단해, 차단해 주시면 네, 불이 꺼집니다. 예, 그래서 이렇게 해서 가지고 이제 가지고 계시다가 다시 또 사용할 때는 이거 똑같이 따가지고 예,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. 네, 그러면은 불이 꺼졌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네, 이렇게 해서 불이 꺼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도 네, 불이 붙지 않죠? 네, 불이 꺼졌고, 이게 어, 젤이 어떤, 식, 어떤 식으로 생겼는지 한번 살짝 땅에다 부어 볼게요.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때도 이게 퍼지거나 하지 않고 이 상태로 멈춰 있기 때문에 어떤 그 사용하시다가 이거 엎어지더라도 음, 그 자리에서만 불이 이렇게 붙고 있거든요. 이렇게 퍼지지가 않기 때문에 좀 위험성도 좀 덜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아까 낮에 그 테스트 실험을 해봤는데 어, 햇빛 때문에 불빛이 잘 안 보였거든요. 그래서 지금 밤에 다시 어두워진 다음에 나와가지고 어, 다시 한번 불을 붙여가지고 어, 불빛이 얼마나 그 센지 그리고 화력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은 불 한번 붙여보겠습니다. 금방 붙으니까 조심하세요. 네. 지금 화력이 지금 많이 보이시죠? 이렇게 보시면은 어, 엄청 따뜻하거든요. 이렇게 해서 불멍을 하기에도 좋고, 네, 화력이 생각보다 세서 네, 이거 하실 때는 좀 주의해서 주변에 뭐가 불이 붙을 만한 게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셔서 꼭 진행을 하십시오. 아, 따뜻한, 굉장히 아직 날씨가 밤에는 쌀쌀한데 어, 되게 지금 캠핑 온 것 같고 어, 진짜 분위기 좋고, 예, 좋습니다. 이렇게 하시다가 이거를 꼭 다 쓰실 필요는 없고, 불을 끄고 싶으실 때는 이 뚜껑을 갖다가 살짝 덮어주시고, 예, 덮어줬다가 살짝 한번 열었다가 네, 다시 덮으시면 됩니다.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하시느라고 수고 많으셨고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영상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